너 오늘 몇 점이라 그랬어?
육십오 점으로 조급함보다는 여유가 필요한 하루라고.
근데 오늘 고민 상담 뽑혔죠?
테스
오늘 육십오 점에 운수 개떡인데 왜 뽑혔을까요 그러면은?
이따가 쪼끔 더 안 좋은 일이 일어나 원래 <laughs> 저는 스물다섯 살이고요.
<laughs>
사주 어플로 오늘의 운세 팔십 점 이상이 아니면 밖에 안 나가요.
오늘의 운세 팔십 점이 기준인가요?
네. 그래야 쪼끔 더 나갈 때 기분이 좋고 그래서 저는 집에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어서 밖에 나갈 일은 은행 가거나 주민센터 가거나 밖에 없어요.
이 일은 안 하세요? 근데 그런 이유가 있나요?
일단 팔십 점 미만으로 내려갈 때 나가면 횡단보도를 건널 때 차가 휙 지나간다거나 길 가다가 새똥을 맞는다거나 그런 게 있어 가지고
차가 앞으로 휙 지나가는 거는 자주 있는 일 아니에요?
사고수가 있을까 봐 잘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운수라는 건데요.
사고수가 뭐예요? 저는 그걸 안 봐갖고 몰라요.
그래서 잘 안 나갑니다.
제가 안 그래도 오늘 동창 친구들 만나고 왔거든요?
네.
그런 얘기 하더라고. 동창 친구가 자기 하는 일 다 때려치고 미용을 시작했어.
<gasps> 왜요?
왜냐고요? 사주하시는 분이 가위를 들고 미용 일을 하면은 아주 그냥 대성을 할 거라고 초대박 쳐갖고서는 돈이 잔뜩 껴있대 거기 사주에.
네. 오. <gasps> 현침살이 있으신가 봐요.
<laughs>
현침살이 있으면 가위나 칼 같은 날카로운 물상 가지고 있는 직업을 하면 개운이 되고
야, 너 사주 봐라 니가. 그래서 그 친구가 월급도 원래 받던 거에 한 세 배 정도를 못 받고 완전 기본급에 자기보다 훨씬 어린 애들한테 무시란 무시는 다 당하고, 또 막상 일을 해보니까 피부가 약해가지고서는 미용 일이 안 맞는 거야.
네. 네. 그래요? 네네. 네. 네. 아 네네.
피부가 다 뒤집어지고 뭐 올라오고 그래갖고 병원 갔더니 병원에서는 당신이랑 일 안 맞으니까 하지 마세요 이러고 병이란 병은 다 만들고 나서는 지금 그만두고 원래 하던 일 하고 있거든요.
어. 약간 사주를 믿는다고 해서 그걸 너무 맹신해서 한 번에 방향을 바꿔 버리면 많이 힘든 것 같긴 해요.
너무 맹신해서 방향을 바꾸는 건 너무 맹신해서 집 밖에 안 나가서 비슷한 것 같거든요.
저도
<laughs> 걔는 거기서 이제 일이 바빠갖고서는 화장실 갈 시간이 없어서 물을 안 먹었대.
<laughs> 네. 아이고.
그래서 결석에 걸렸대요. 너는 씨발 사주에 돈이 낀다 그랬는데 왜 돌이 끼냐? 돈이 아니고 돌만 끼고서는 그러고 나왔단 말이야 걔는.
돌이요? <laughs>
그만해! 제가 봤을 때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는 적당히 믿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그런 것도. 그리고 참고용이지 믿더라도 그게 본인을 좌지우지하면은.
음. 네. 네. 근데 제가 최근에 신년 사주를 또 봤거든요.
네.
근데 거기에서는 디자인하고 있다고 하니까 "디자인하지 말라. 내가 봤을 때 너는 주류로 들어갈 수 있는 사주를 타고났다. 그러니까 막 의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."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정신과 의사나 심리상담사나. 그래서 '어 진짜 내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인가? 그럴 수 있나?' 막 이러면서 되게 좋아했던 기억이 나긴 했는데 약간 그것 때문에 좀 사주를 맹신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맹신하게 되는 '아 그랬으면 좋겠다.'라는 식으로 되게 믿게 되는 그런 게 있어요.
그러니까 저는 사주가 맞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거든요.
<laughs> 아.
<laughs> 근데 고장난 시계가 좀 자주 맞는 고장난 시계인가 봐. 난 이게 사주 사주라는 거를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봤을 때는 내 주변 경우 봤을 때 백 퍼센트 다 맞는 경우가 없어요.
네.
틀린 경우도 있고 맞는 경우도 있어.
아. 네.
근데 이게 자꾸 애들이 틀렸을 때는 그냥 음, 아직 때가 아니야. 이따 좋은 일 생길 거야. 이지랄하고 오늘 나쁜 일 생길 거야 이랬는데 뭐 조그맣게 평소에 일어났을 때 나쁜 일 생기면 이거 봐! 이러고 호들갑을 존내 떠니까 <laughs> 뭐 인디언식 교재 마냥 좋은 일 생긴다면 좋은 일 생길 때까지 기다리고 나쁜 일 생긴다면 나쁜 일 생길 때까지 기다리고 한번 하루를 곰곰이 생각해봐요.
네. 네. <laughs>
좋은 일과 나쁜 일이 진짜 반복해서 여러 가지가 일어난다?
네.
사소한 것부터 큰 것까지. 오늘 운수 대통이었는데도 안 좋은 일 네가 체크하면 존내 많을걸? 너 말대로 끼워 맞추기 해볼까? 너 오늘 몇 점이라 그랬어?
육십오 점으로 조급함보다는 여유가 필요한 하루라고.
근데 오늘 고민 상담 뽑혔죠?
됐
오늘 육십오 점에 운수 개떡인데 왜 뽑혔을까요 그러면은?
이따가 쪼끔 더 안 좋은 일이 일어나 원래 <laughs> 농담이에요.
봐봐 이제 봐봐!
쪼끔 노력할게요. 사주는 제 의지대로 안 되는 거니까 제가 쪼끔 더 일상에서 노력을 해 볼게요.
사주를 안 보면 되잖아.
그쵸. 근데 사주를 쪼끔 더 딥하게 배우는 친구들이 그 주변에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막 사주가 생년월일시로 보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일주라는 게 있어요. 그 사람이 어떤 성격인지 알 수 있도록 그냥 완전 간단하게만 보는 건데 그런 식으로 나랑 상대방의 궁합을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. 저 사람이 나랑 쪼끔만 안 맞아도 사주가 좀 안 맞으니까 그래 막 이런 이런
그러니까 이게 색안경을 끼고 시작한다는 게 인간관계에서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 아시잖아요.
네.
사실 이 나이쯤 되시면 뭐 사주를 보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그 얘기가 왜 나온지는 모르겠지만은 사주를 한번 안 보고 지내보세요.
진짜 아니에요.
안 보고.
알겠습니다.
우리 이렇게 해보자. 사주를 내가 꼭 봐야겠다. 나 궁금해서 못 참겠다.
네.
이거면은 사주 없이 하루를 살아보고 한 열한 시쯤에 잠들기 전쯤에 평가를 내려. 오늘 내 예상 한 육십 점? 그거 봤는데 만약 구십 점이어봐. 이씨야 이 돌팔 새끼. <laughs> 삶은 또 생각하기 나름이라니까요.
진짜 감사합니다. 너무 좋은 방법 같아요.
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예.